한껏 달아오른 트로트 열기 속에서 또 한 명의 슈퍼스타가 우뚝 솟아오르고 있습니다. 이름하여 김다현. 그녀가 펼쳐낸 반전 드라마가 최근 방송가와 대중들 사이에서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켰다는데요. 한때 십팔 위까지 밀려나며 탈락 위기에 처했던 그녀가 어떻게 단기간에 순위를 사 위까지 끌어올릴 수 있었을까요? 그 기적 같은 순간 뒤에는 서혜진 피디의 특별한 애정과 격려, 그리고 무엇보다도 본인의 끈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서혜진 피디는 최근 인터뷰에서 김다현을 가리켜 우리 프로그램의 구세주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현역가왕 칠 회차가 방영되던 날 시청률이 무려 십구 퍼센트에 가까울 정도로 치솟았다고 하니 방송사와 제작진조차 예상을 뛰어넘는 기록이었다는 이야기가 들립니다. 바로 그때 김다현이 저조한 순위를 뒤엎고 놀라운 역주행을 이뤄냈다니 시청자들 입장에서는 한편의 드라마를 감상한 느낌이었겠죠. 지난주까지만 해도 그녀는 십팔 위에 그쳐 솔직히 말해 이제 정말 탈락이 유력한 거 아니냐는 분위기가 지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다라는 말을 몸소 증명이라도 하듯 그녀는 무대 위에서 삼백육십 도 뒤집기를 보여주었고 그 결과 종합점수 사 위를 기록하며 톱을 위협하는 강력한 후보로 부상했습니다. 그 과정을 바라본 서혜진 피디가 얼마나 기뻤는지는 여러 매체나 방송을 통해 감지됩니다. 그녀는 김다현의 성장을 보며 정말 고맙고 축하해주고 싶다고 거듭 밝혔죠. 게다가 한동안 김다현이 이토록 강렬한 반등을 이뤄낼 거라곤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기에 프로그램 측에서도 더욱 놀라워하는 분위기라고 합니다. 특히 시청률 십오 퍼센트 안팎을 유지하던 방송이 김다현의 폭발적인 무대를 기점으로 십구 퍼센트 가까운 수치를 기록했다는 건 말 그대로 방송의 흑기사 역할을 톡톡히 해냈다고 볼 수 있겠죠. 흥미로운 건 서혜진 피디가 김다현에게 작은 특별상을 주었다는 후문입니다. 이 상은 시청률에 직접적 기여를 한 참가자에게만 몰래 전달된다는 일종의 시상이라고 하는데 금전적으로 아주 큰 액수는 아니지만 마음을 담아 전하는 감사의 의미라고 하네요. 제작진 입장에서는 그만큼 김다현이 방송 성패의 큰 축을 담당해 주었고 실제로 시청률이 치솟는 데 일조했다는 걸 공식적으로 인정한 셈입니다. 게다가 서혜진 피디와 김다현 사이에 특별 전화 통화가 있었다는 이야기도 돕니다. 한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피디가 직접 김다현에게 너 덕분에 우리 프로그램이 더 빛났다. 고맙고 또 고맙다라며 진심 어린 축하와 응원을 전했다고 해요.
김다현이 그 전화를 받고 감격에 겨워 눈물을 흘렸다는 일화도 전해지는데 그만큼 둘 사이에는 훈훈한 믿음이 싹튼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흥미로운 대목은 다음 방송에서 만약 김다현이 일 위를 차지한다면 종합순위에서 무려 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최종 승리자가 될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지금까지 누적된 점수를 감안할 때 그녀가 남은 라운드에서 일 위를 거둔다면 거의 확실하게 우승까지 거머쥘 수 있다는 거죠. 이전까지만 해도 탈락 후보로 지목받았던 참가자가 이제 우승 후보로 급부상한 격이니 이 극적인 전개가 팬들의 마음을 더욱 들뜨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김다현이 최종 우승을 위해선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요? 바로 시청자들의 애정 어린 투표입니다. 프로그램 측에서도 모바일 앱을 통한 투표 방법을 상세히 안내하고 있습니다. 네이버나우 앱 다운로드 현역 가왕 투표하기 클릭 김다현 포함 응원하는 일곱 명 선택 맨 아래 투표하기 클릭 순서로 이어지는 이 절차에 대해 제작진과 팬들은 절차가 어렵지 않으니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한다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김다현이 지금껏 보여준 건 단순한 가창력이 아니라 무대가 주는 감동 자체를 극대화하는 재능이었습니다. 한때 십팔 위까지 떨어지면서 눈물의 무대가 되기도 했지만 포기하지 않고 온 힘을 다해 노래했고 마침내 역주행의 주인공이 될 수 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많은 시청자들이 그녀의 가슴 뭉클한 사연에 공감하고 정말 고생이 많았다며 눈물을 흘렸다고 하죠. 그래서일까요? 김다현의 한 소절 한 소절에서 묻어나는 간절함이 스크린 너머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스며드는 느낌입니다. 마음 고생이 느껴져 눈물이 그냥 나요. 정말 자랑스럽고 대견하다는 식의 댓글이 소셜미디어와 커뮤니티 곳곳에서 감동 물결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실제로도 한 네티즌은 이렇게까지 백팔십 도 뒤집기를 할 줄 몰랐고 힘든 순간을 이겨낸 모습이 너무 멋지다며 응원을 보냈습니다. 이런 팬들의 응원은 김다현이 무대 위에서 더 큰 성장을 이뤄낼 자양분이 될 것입니다. 현재 김다현의 활약은 단순히 프로그램 내 순위를 끌어올리는 데서 그치지 않고 시청률까지 견인하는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서혜진 피디가 김다현을 구세주에 비유한 것은 결코 과장이 아닌 듯합니다. 대중이 어떤 무대를 원하고 어떤 감동을 갈망하는지 정확히 짚어낸 그녀의 노래와 태도가 프로그램의 분위기를 반전시키는 데 큰 몫을 했다는 건 분명한 사실이니까요.
어쩌면 이 스토리는 단순한 트로트 경연의 한 장면을 넘어 간절한 꿈을 포기하지 않는다면 언제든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는지도 모릅니다. 김다현이 십팔 위라는 벼랑 끝에서 다시 살아나 사 위까지 올라선 기적 같은 행보가 그렇고, 그녀를 믿고 기다려준 서혜진 피디와 시청자들의 선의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것이 트로트 오디션이 줄 수 있는 커다란 감동의 본질이 아닐까요? 결국 다음 방송에서 김다현이 또 한 번의 무대를 어떻게 펼칠지, 그리고 일 위 자리에 올라서 최종 우승을 거머쥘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시청자들로서는 이 극적 이야기의 결말이 더욱 궁금해질 수밖에 없겠죠. 팬들은 이미 김다현이 일 위를 할 확률이 높다는데 과연 그 역사를 쓰게 될까 라며 두근거리는 마음을 숨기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서혜진 피디 역시 김다현에게는 아직도 보여줄 게 많다며 응원의 뜻을 내비치고 있으니 그 막판 드라마가 어떤 결말을 맞을지 모두가 눈을 떼지 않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다음 무대가 기다려지는 지금 투표 방법을 숙지하고 그 순간까지 놓치지 않도록 하자고요. 목소리 하나로 울고 웃는 이 드라마 같은 경연도 머지않아 종착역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마지막에 과연 어떤 역사가 쓰일지 우리는 그저 그 무대를 즐기고 마음에 와닿는 노래에 투표하며 마치 우리의 이야기처럼 함께 감동하면 되는 거겠죠. 지금까지 김다현이 만든 극적인 역주행 신화, 그리고 서혜진 피디가 직접 밝힌 그녀의 구세주 역할에 관한 소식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혹시 이미 김다현에게 마음을 빼앗긴 분도 계실 테고 또 다른 참가자에게 투표하고자 준비 중인 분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우리가 한결같이 음악에 진심을 담는 이들을 응원한다는 점이겠죠. 마음 한구석을 울리는 노래가 있다면 그 노래에 대한 좋아요와 투표는 아낌없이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